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음식을 드실 때 어떤 분들은 아주 잘 드시는 분이 있고 또 먹는 거를 즐기지 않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입이 큰 분이 잘 잡수실까요? 입이 조그만 분이 잘 드실까요? 그렇죠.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이제 서로들 얼굴 쳐다보실 텐데 <laughs> 우리가 이제 생긴 모습으로 볼 때 입이 크고 입술이 두툼한 이런 분들은 아주 식욕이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미각이 발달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음식 솜씨도 좋아요. 간을 잘 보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식 솜씨도 좋고 또 특징이 뭐냐 하면요. 본인만 먹는 거 좋아하는 게 아니라 손이 커요. 그래서 <laughs> 음식 많이 만들어서 식구들도 먹이고 막 옆집도 갖다 주고 이런 분들이 대개는 이제 입술이 크고 두툼하고 입이 크고 이런 분들. 예, 근데 이제 잘 드시는 걸로 끝나면 좋은데 이런 분들은 자꾸 과식하는 경향이 생기기 쉬워요. 예, 식탐도 있으시고 그래서 대개 이제 살이 찌기가 쉬우시죠. 예, 그다음에 또 이제 잘 드시는 분들은 여기 엄지손가락 보시면 여기 이제 살이 여기 두툼하게 다른 부위보다 있어요. 여기 이제 한의학에서는 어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여기 살이 두둑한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이 또 이제 위장경락이 발달해서 잡수는 거 좋아하시죠. 예, 이게 되게 이렇게 살이 좀 찌신 분들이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배고픈 것도 못 참고 그래서 자꾸 지나친 쪽으로 이제 식사를 하시거나 위장 기능이 과항진되기가 쉽죠. 그러면 위장 기능이 과항진된다는 얘기는 음식이 지나치게 들어가고 그걸 또 빨리빨리 소화시키느라고 위가 지나치게 활동을 하니까 열이 발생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위에 이제 열이 자꾸 쌓이고 또 이제 우리가 찬 거를 요새 사시사철 찬 거를 드시고 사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 음료수 찬 거, 찬 음식. 그러다 보면 위는 따뜻해서 음식이 들어왔을 때 잘 삭혀줘야 되는데 자꾸 찬 거를 집어넣어 주니까 위에서는 어떻게 해요? 아, 이거 소화시켜야 되는데 빨리 움직여서 열을 내야 되겠구나. 예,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잘 드시는 분들은 본인의 소화기는 아주 튼튼한 걸로 착각을 하시지만 이제 계속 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가 지치게 되죠. 그러면 탈이 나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위장의 기능이 갑자기 이렇게 약화되거나 이제 이런 상황이 생겨요. 제가 이제 비유를 하나 해드리면 모터가 있어요, 기계에. 모터도 지나치게 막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과열이 되죠. 그래서 이제 열이 발생하고 그러다 보면 거기에 이제 감겨 있는 코일이 탄다든가 이래서 이제 그게 망가지고 못 쓰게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죠. 예, 우리 이제 아까 말씀드린 위도 자꾸 그렇게 과식을 하고 또는 찬 걸 많이 넣어주고 그러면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죠. 예, 또 한 가지 이제 더 또 비유를 해보면 우리가 여기 이제 주부님들이시니까 요리를 하실 때 적당한 불로 요리를 해야 될까요? 센 불로 해야 될까요?
그렇죠. 적당한 불로 해야 음식이 알맞게 잘 익고 또 이제 맛도 나고 그러는데 지나치게 센 불로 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음식이 타거나 졸여지거나 그러면 먹을 게 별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위도 그렇게 지나치게 센 불을 자꾸 낸다고 하면 아무리 먹어도 자꾸 허기가 지고 배가 고파지고 그러다 보니까 입에서 또 자꾸 당기게 되고 그러면 올 수 있는 병이 이제 당뇨 같은 것도 올 수가 있고요. 예, 그런데 문제는 입에서 자꾸 당기는데 그걸 참기도 참 힘든 증상이에요. 그렇죠. <laughs> 입에서 당기는데 이제 속에 들어가면 소화는 못 시키면서도 아주 참기가 힘들다. 그럴 때 이제 어떤 증상이 또 생길 수 있냐면 중풍처럼 쓰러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사람도 못 알아보고 또 말도 잘 못하면서 반신불수도 오고 이제 증상은 꼭 중풍하고 비슷한데 그런 이제 위장 기능이 지나쳐서 오는 경우에는 식궐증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증상은 중풍처럼 생겼다고 하더라도 치료는 중풍으로 치료하면 치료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도 위장 기능을 조절을 해줘야 되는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